안녕하세요. 충남의 학생 여러분. 어, 올해는 드디어 코로나가 조금 줄어들어 충남 과학창의축전 대면 행사를 직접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굴을 직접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 기쁜 마음이 듭니다. 이천이십이 년 충남과학창의축전은 우주로 미래로 초록지구를 찾아서 라는 주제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온라인 행사와 더불어 다양한 대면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어, 유치원생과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을 위한 온라인 과학 팡팡 퀴즈 과제 해결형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올해 유월 이십일일 누리호 발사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위성을 스스로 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여러분도 발사대를 만들어서 모형 로켓을 발사하여 우주로 보내어 주세요. 단, 첫째, 여러분이 만든 발사대의 크기는 삼십 센티미터보다 더 커야 합니다. 둘째, 발사대에서 우주까지의 거리는 일 점 오 미터보다 멀어야 합니다. 즉, 이번 문제는 여러분이 삼십 센티미터보다 더 큰 발사대를 만들어서 로켓을 발사하면 됩니다. 단 이 로켓이, 어, 발사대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진 우주에 정지하게 되면 여러분은 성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과제를 해결한 결과를 동영상 두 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동영상은 팀원이 모두 나오는 모습으로 삼 초 이상, 준비물을 준비한 모습 삼 초 이상, 만드는 모습을 오 초씩 두 장면 이상을 포함해서 찍어주세요. 성공 동영상은 로켓을 발사 직전부터 촬영하여 발사, 비행, 착륙 장면이 모두 보이도록 영상을 한 번에 찍어주세요. 한 번에 성공되지 않을 수 있으니 여러 번의 시도를 촬영해서 성공한 영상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찍은 영상은 충청남도 교육청 과학교육원 홈페이지, 대회와 행사, 충남과학창의축전, 온라인 과학 팡팡 퀴즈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파일명은 안내드린 대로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사항은 같은 반 안에서는 동일한 형태의 결과물을 만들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런 경우에는 먼저 완성된 팀의 결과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안내할 것이 있습니다. 내일은 가족과 함께 참여 가능한 온라인 과학 방탈출 게임이 오전 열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충청남도교육청 과학교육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과학교육원 메타버스에 접속하여 방탈출 게임에 참여하면 성공한 가족에게 선착순으로 상품을 증정할 예정이니 내일 방탈출 게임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여러분의 문제 해결력을 보여주세요.